안녕하세요. 충주 이광규 공인중개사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정직과 성실로 신뢰를 드리는 공인중개사 이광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부동산 물건을 소개해드리는 대신 충주 제천권의 유명한 계곡인 월악산 송계계곡의 도로를 드라이빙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수안보 쪽으로 전원주택 또는 전원주택 용지를 찾는 고객이 있어서 매매 접수된 물건을 촬영하러 갔었는데요. 항공사진으로 볼 때는 그냥 평범하려니 했는데 현장에서 보니 산 아래 이백여 평의 대지에 연식에 비해 잘 관리된 정남향의 주택 한 채가 있고 정원도 잘 꾸며져 있는 데다 특히 주택 옆 삼백여 평 텃밭에는 살구나무, 자두나무 몇 그루와 함께 블루베리 나무가 약 오십여 그루 심겨져 있는데 이제 막 색깔이 푸른색에서 붉은색으로 변해가는 것이 정말 잘 가꾸어 놓으셨더라고요. 요놈 잘 만났다 싶어 행복한 마음으로 촬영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혹 매매되면 블루베리 나무 캐가는 건 아니시려나 싶어 확인차 매도 의뢰인께 전화드렸더니 걍 안 팔냐 라고 하시더라고요. 휴, 소유주가 안 파신다니 뭐 어쩔 수는 없는 노릇이지만 진즉 말씀해 주셨으면 좋았을걸 하는 아쉬움은 남더라고요. 더욱이 매수 고객님께 보여드린 다음에 고객께서 오케이 했는데 안 파신다고 하면 훨 더 난감했을 텐데 그나마 다행이기도 하고요. 여자의 변신은 무죄라는 말이 있던가요? 소유자의 변심도 무죄겠죠? 암튼 오늘은 그런 씁쓸한 하루였고요. 수안보에서 송계계곡 쪽으로 돌아 나오면서 드라이빙 영상을 촬영해봤어요. 제가 비를 좋아하는데 나름 운치 있더라고요. 김광석 슈퍼 콘서트에서 노래한 고 김광석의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사랑했지만 들으시면서 같이 드라이빙 하시죠. 먼저 송계계곡의 시원한 물 일 분 정도 보시고 구 분 정도 드라이빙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유튜브 한 지 일 년이 넘었는데 아직까지 구독자가 삼백팔십 명이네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곡은 어 제가 그 이 노래 만들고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대요. 뭐 비슷한 느낌들 많으신 것 같은데 사랑 노래입니다. 둘 다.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하고 다음 곡은 전주 나오시면 아시겠죠. 해보겠습니다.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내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아직도 남아있는 너의 향기 내 텅 빈 방 안에 가득한데 이렇게 홀로 누워 천정을 보니 눈앞에 글썽이는 너의 모습 잊으려 돌아누운 내 눈가에 말없이 흐르는 이슬방울들 지나간 시간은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인 것을 나는 왜 이렇게 긴긴 밤을 또 잊지 못해 세울까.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밤하늘에 빛나는 수많은 별들 저마다 아름답지만 내 맘속에 빛나는 별 하나 오직 너만 있을 뿐이야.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어제는 하루 종일 비가 내렸어. 자욱하게 내려앉은 먼지 귓가에 은은하게 울려 퍼지는 그대 음성 빗속으로 사라져 버려. 때론 눈물도 흐르겠지 그리움으로, 때론 가슴도 저리겠지 외로움으로. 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볼 뿐 다가설 수 없어. 지친 그대 곁에 머물고 싶지만 떠날 수밖에. 그대를 사랑했지만 때론 눈물도 흐르겠지 그리움으로, 때론 가슴도 저리겠지 외로움으로. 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볼 뿐 다가설 수 없어. 지친 그대 곁에 머물고 싶지만 떠날 수밖에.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고맙습니다. 음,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그리고 사랑했지만 였습니다.